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약초TV 김성도입니다. 우리들의 건강을 생각하며 우리 몸에 좋은 약초들을 찾아 제가 경험하고 공부한 자료들로 영상을 만들어 올려보겠습니다. 많은 시청과 함께 건강을 위하여 함께 노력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눌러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감태나무를 찾아 나섰습니다. 감태나무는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약나무로 알려져 신의 약나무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감태나무는 우리나라 곳곳에 널리 자라지만 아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이는 화려한 꽃이 피거나 껍질이나 잎 모양이 남다르거나 외양이 웅장하고 멋이 있거나 해서 쉽게 눈에 띄는 그런 나무는 그 이름이 알려지기 쉽지만 별 특징이 없는 나무들한테는 별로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소나무나 대나무, 자작나무 같은 나무들은 귀하고 아름다운 나무로 대접을 받고 모르는 사람이 없지만 감태나무는 그 이름을 기억하는 이가 지극히 드뭅니다. 감태나무는 그 생김새는 평범하고 볼품은 없지만 그 속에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뛰어난 약효를 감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한의사나 민간의학자들도 이 나무의 뛰어난 약효를 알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나무는 앞으로 세상에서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을 병마에서 구해낼 수 있게끔 하늘이 미리 감추어 두었던 약목이라고 합니다. 지금 한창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코로나도 감태나무 앞에서는 맥을 못 출 것 같은데요. 감태나무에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키워주는 물질들이 들어있어 지금쯤 산에 가서 장가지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 깨끗하게 씻어 잘 말렸다가 물로 오래 달여서 하루에 서너 번 정도 따끈하게 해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병원과 의사들 능력을 다 합쳐도 감태나무 한 그루만 못할 것입니다.
잎을 향료로 쓰고 구향식물로 먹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관절의 명약으로 알려져 지긋지긋한 관절염에 좋은 감태나무, 생소한 분들이 많으시겠지요. 이 감태나무를 끓여 매일 물 마시듯 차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또 감태나무 잎을 따서 나물로도 먹고 감태나무 끓인 물로 음식을 해도 좋으며 또한 중풍을 낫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감태나무 잎에는 정유 성분이 영 점 삼 퍼센트 이상 들어있는데 이 정유 성분들이 몸을 따뜻하게 하고 염증을 삭히면서 통증을 없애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감태나무는 잎, 장가지, 열매, 뿌리 등 전초를 약으로 쓸 수 있고 중풍으로 인한 언어장애와 가슴과 배가 차가워서 생긴 통증을 낫게 하며 체한 것을 내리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각종 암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어 암 환자분들이 많이 찾고 있는 약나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날씨가 매우 춥긴 하지만 차가 많이 다니지 않는 한적한 야산으로 가시면 감태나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한겨울에도 잎이 떨어지지 않고 주렁주렁 달려있는 게 보이시죠? 이런 나무만 찾으시면 되는데요. 그 중에 나무 둥치에 보면 둥글면서 문양이 생긴 상처들이 보일 겁니다. 이런 나무 가지를 잘라다가 음료수 대행으로 또는 차로 달여 드시면 관절염과 같은 뼈 질환에 좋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약나무이니 꾸준히 드시고 언제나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자연약초티비 첫 방송 많이 시청해 주시고 홍보 또한 많이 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자연약초티비 김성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